오늘은 히브리서 구 장에서 우리 십삼 장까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은 이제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과 이제 우월함을 드러내는 이제 방식으로 이제 예수님의 탁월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구약 시대 때 행했던 이 제사 의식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손으로 지은 성소에서 드려졌던 여러 제사 의식들과 그 안에 있는 여러 성전 기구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을까? 우리 십 절에 보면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구약적인 예법이 이제 한계가 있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이제 한계가 있는 옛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인 것이죠. 당시는 여전히 이제 유대적 사고방식이 크리스찬들 사이에서 남아있을 때였고, 어, 다시 유대교로 이제 돌아가는 크리스천들에게, 크리스천들에게 이제 이런 것들을 교리적인 확신을 줘야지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이제 끊임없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설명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첫째 장막인 성소와 둘째 장막의 상징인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이제 너희가 예수면 충분하다, 구약적으로, 구약적인 어떤 제사의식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라는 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 우리의 그 영혼과 양심 그리고 전 인격을 정결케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제사로 완벽하게 이루셨다라는 내용이 구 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우리 십 장으로 가시면 십 장 역시도 이제 비슷한 내용으로 그 논리를 더 발전시켜 나가죠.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어, 구 장 이십삼 절부터의 내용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내용일까요? 우리를 위해 예비되신 한 몸 예수 그리스도가 더 좋은 제물이다라는 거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우리가 크게 보면 어, 사 장 십사 절부터 어, 십 장 십팔 절까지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에 대해서 계속 이제 변론을 하는 이제 웅장하고도 굉장히 이렇게 큰 교리적 내용이었다면, 이제 십 장 십구 절부터는 그 교리적인 내용을 토대로 이 현실 속에 이제 성도들에게 적용할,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여러 대내적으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인내와 소망을 가지라는 내용이 이제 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주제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담대하게. 여러분, 담대함 가운데 흔들리지 말고 소망의 표대를 분명히 하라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고 어, 전에 몰랐을 때는 그럴 수 있다지만 믿음을 이제 가지고 뒤로 물러가는 삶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도 십 장 이십육 절에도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당시 예수님에 대한 어떤 교리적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외적인 박해라는 고난까지 닥쳐오니까 사람들이 많이 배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진리를 이제 받은 후에, 너희가 이제 진리를 분명히 받았고 받은 후에는 더 이상 이제 너희가 물러날 곳이 없다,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목표는 분명해졌고 너희가 담대하게 살아갈 이유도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십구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다. 오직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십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십일 장으로 가시면 십일 장은 아주 유명한 장이죠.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믿음장입니다. 십 장에서 이미 믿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강조를 했고 십일 장에서 그 믿음이 가진 성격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논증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열을 하고 있죠. 믿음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먼저 믿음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 우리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먼저 뭐라고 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아, 여러분, 실상이라는 이 원어에 담긴 뜻은 그대로 직역하면은 아래로부터 받쳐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믿음은 그래서 직역하면 아래서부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아래서부터 받쳐준다, 그런 뜻이죠. 무슨 말일까요, 이게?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받쳐주는, 신앙을 받쳐주는 기초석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일들이 다 하나님의 보증하심 속에 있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뭔가 가진 것이 없어도 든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 증거라는 것은 가장 확실한 것을 우리가 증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증거가 있으면 재판에서 이깁니다. 증거의 힘이 참 크죠. 그런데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게 해주는 증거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믿음이라는 증거를 통해 분명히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산에 올라가서 배를 만들 수 있었겠죠. 이것이 바로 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결국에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든든한 백이 있고 아무리 말려도 내 안에 분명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어떤 박해와 고난이 와도 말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인격적 대상을 향한 신뢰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십일 장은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쭉 나열하면서 독자들로 하여금 믿음에 대해서 더욱더 확고하게 확신시켜주는 그런 말씀이 십일 장입니다. 우리 십이 장으로 가시면 히브리서 십이 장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는 내용으로 이제 다시 한번 믿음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믿음을 주관하시는 분도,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분도 어, 예수님이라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확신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원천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믿음조차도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여러분, 나에게 믿음의 근거가 있었다면 언제나 불안하죠. 믿음이라는 것이 뭐 항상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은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인격적 대상을 향한 신뢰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당시 여러분 네로 황제의 핍박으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고난과 징계가 때로는 성도의 삶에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참고 견디라는 내용으로 이제 격려, 성도들을 어떻게 보면 격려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배도하거나 떠나가지 말라라고 이제 권면하는 내용이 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 마지막 십삼 장은 여러 어려움 중에도 이제 형제 사랑에 대해서 교훈을 하고 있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참 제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뭐라고 이야기하죠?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아무리 어렵고 힘겨워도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가장 참 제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진 삶의 어떤 예배적 삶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십칠 절부터는 마지막 권면과 함께 이제 성도들을 축복하면서 인사로 마무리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히브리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믿음의 주인이시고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오늘의 삶에서 승리하는 모든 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 우리 오늘 말씀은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만 같이 우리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